40번 봅시다. 심경. 심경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한 두 문장 정도만 읽으면은 어떤 심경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어렵지 않게. 여기서도 뭐 어디서부터 읽어볼까요? 이건 한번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That부터 볼까요? That meant, 그것은 의미했습니다. 두 개의 헬멧, 자, 명사죠. comma, two sets of cold eyes. 두 개의 세트의 차가운 눈들. 그 다음에 comma and four tall shiny boots. 이게 병렬이 되는 거죠. 이게 A가 되고, 얘가 B가 되고, 이게 C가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헬멧, 두 개의 눈인데, 차가운 눈인데, 자, glaring at her 이렇게 나왔죠. Glare 하면 노려보다, 그녀를 노려보고 있는, eyes를 수식해 주는 거니까 분사가 되는 거죠. 뭐뭐 하는, 그녀를 노려보고 있는 눈들. 그리고 네 개의 아주 높은 tall shiny boots 하면 아주 높은 빛나는 부츠들. 근데 여기서 planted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동사가 아니라 ed죠. 앞에 있는 걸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plant 하면 심다라는 뜻인데요. 그럼 심어진, firmly 확고히, on the sidewalk 하면 인도에 심어진 이란 뜻이 되니까 뭐야? 인도에 딱 붙어서 서 있는 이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부츠를 수식해 주는 거죠. 자, 그러니까 헬멧이 있고 눈이 노려보는 눈이 있고 그 다음 부츠가 있어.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문장이 끝났는데 ing가 나왔어. 이건 뭐예요? 분사 구문이죠. 그래서 뭐뭐 하면서, 막으면서 그녀의 길을, 집으로의 길을 막으면서 막아서 두 명의 사람이 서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it meant, 그것은 의미했습니다. 두 개의 gun을, 두 개의 총을 의미했다. 아, 총 두 개를 가지고 있었어. 자, gripped. 자, 문제 끝난 상태에서 ed예요. 앞에 있는 거 수식이죠. Gripped 하면은 잡혀진, in the hands of the soldiers. 자, 군인이 이제 나왔죠. 군인의 손에 잡아진 두 개의 gun을 의미했다. 자, 총을 들고 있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she was motionless 하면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As 뭐 할 때 she stared at the guns. 그녀가 총을 바라볼 때. 자, 그러면 총을 바라보니까 움직임이 없다는 건 뭐야? 무서웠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겠어요? 답은 proud, 자랑스러운, satisfied, 만족스러운, envious, 뭐 부러운, furious 하면은 몹시 화가 난 이란 뜻이에요. angry보다 더 화가 난, tense가 긴장하는, 그리고 frightened, 무서운, 이게 그럴듯하네요. bored, 지루한, indifferent 하면 무관심한 이란 뜻이죠. 그래서 relieved 하면 좀 안정된, 그 다음에 confident 하면 자신감 있는. 답 몇 번이에요? 3번이죠.
자, 앞에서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앤느 마리는 look up, 위를 쳐다봤어. 문장이 끝난 상태에서 ing니까 분사 구문입니다. Pant는 숨을 헐떡이다. 그러면 숨을 헐떡이면서 위를 쳐다봤대요. Just as, 막 뭐뭐 하면서 그녀가 reached the corner, 그 코너에 도달하면서, 막 도달하면서 Her heart seemed to skip. 자, 이거 계속 나오는데 주어 seem to부정사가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 같다라고 해석해주면 되죠. 그래서 그녀의 심장이 seemed to skip a beat, 어떤 박자를 넘기는 것 같다. 그러니까 숨이 헐떡이었다 이런 말이죠. Halt, 이건 뭐 독어로 중지라는 뜻이에요. The soldier ordered, 그 군인이 명령을 했습니다. In a stern voice 하면 stern 하면 좀 엄중한 이런 뜻이에요. 엄중한 목소리로 명령했습니다. The German word, 그 독일어인데요. 이게 뭐예요? Halt를 말하는 거죠. Was, 자, as as 구문에서 앞에 있는 as는 없애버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친숙했습니다. 뭐만큼 it was scary. 그것이 무서웠던 만큼. 그것이란 건 뭐야? 그 halt란 말이죠. 무서웠던 만큼 친숙했다는 건 무섭기도 했고 친숙도 했다는 건 많이 들어봤다는 말이죠. halt란 말을. 애니 마리는 had heard, 들었습니다. it, 그것을, 그 말을 종종, enough는 뒤에서 수식이네요. 충분히 자주 그것을 들었대요. Before, 전에. But, 그러나 it had never been directed. 자, 그것은 이거 계속 halt란 말이에요. Had never been. 자, 과거 완료인데 과거 완료는 우리가 상관이 없습니다. 과거처럼 해석해주면 되고 be pp니까 수동태, 과거 완료 수동태인데요. 그래서 direct. 자, 이거는 형용사로 쓰이면 이거는 직접적인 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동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 되냐면 어디로 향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뭔가를 지휘하다. 그래서 디렉터 하면 지휘하는 사람이 뭐야? 감독이죠. 그 다음에 direction 하면 향하는 것, 방향이 되는 것. 됐죠? 여기서는 뭐가 되겠어요? 동사로서 directed니까 향해지다. 그것이 향해진 적이 없었대요. 그것이라는 거는 halt란 그 말이, 독일어 말이 무서운 말이죠. 그 무서운 말이 향해진 적이 없어, 그녀에게.
Until now, 지금까지 향해져 본 적이 없었대요. 여기서 지금이라는 거는 그 지금 이야기 시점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현재가 아니라 지금 이야기 시점 지금까지니까 그때까지라는 뜻이죠. Behind her, 그녀 뒤에는 Ellen also, Ellen 또한 slowed, 속도를 늦췄고 stopped, 멈췄습니다. 그래서 애니마리는 stared up, 위를 쳐다봤고 there are two of them 하면은 그들 중에 두 명이죠. 군인들 여러 명 중에 두 명이 있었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됐네. 자, 답은 쉽게 찾을 수 있고 항상 심정은 두 문장 정도만 읽고 빨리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실제 수능장에서도 두 문장, 뭐 빠르면 한 문장에서 빨리 찾을 수 있어요. 보통 이제 수능 치는 학생들은, 수험생들은 듣기 할 때 이 문제를 많이 풀죠. 중간중간 쉬는 시간에. 자, 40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